뭐라고요? 사람을 죽이고 돈을 받아요? 제가 변호사가 된 돈이 아버지가 사람을 죽이고 받은 돈이라고요?
우영아,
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, 지금? 누굴요? 아버지가 누굴 죽였는데요? 대체 누굴 죽이고 무슨 돈을 어떻게 받았다는 건데요?
그 금성시 살인사건 이로운 부모 죽은 사건의 범인 중 한 명이었다. 너희 아버지가.
아, 그니까 우린 그냥 알바, 나랑 신규, 그리고 또 한 명 있었는데 처음 보는 인간이었어.
유령이에요.
유령이요?
종목의 일회용 용역들을 그렇게 불러요. 주로 인생 밑바닥까지 간 사람들을 골라요. 약점을 아니까 공략하기 쉽고 잃을 게 없으니 대담하고 무엇보다 돈으로 사기가 좋거든요.
이름없이 부모를 죽여요?
이거 붙었어. 아, 뭐해? 아니, 뭐해?
너희 아버지도 그래서 날 찾아온 거였어. 처음부터 알고 그런 건 아니었다고. 사람 죽이는 일일 줄은 몰랐다고. 그래도 죄는 지은 거니까 자수하기로 하셨다. 마지막으로도 한번 만나고 나랑 같이 경찰서 가기로 하셨었어. 근데 며칠 전부터 연락이 안 돼서 가봤더니 너한테 패 끼치기 싫다는 쪽지. 야, 홍영아.